멸치 상태를 좀 봐야지.
멸치 살았잖아요.
살았어요?
금방
사이즈가 좋네. 어떻게 이렇게 멸치만 잡힐까?
사이로.
야. 우리 엄마가 이거 보면은 멸치 좀 사와라 그러겠다. 에? 멸치 좀 사오라 그러겠어.
사다 드리면 되죠.
응? 빨리. 에? 빨리 가동하셔. 김 선장님, 바쁘십니까?
네. 아, 예, 제가 낚시하시라, 멸치 또 알바하라.
낚시하랴, 낚시하랴, 멸치 잡으라.
제가 바쁩니다.
그 꼴뚜기 먹으러 온 거 혹시 아니에요? 알바보다?
아, 꼴뚜기도 먹고, 병어도 먹고.
세 마리인가 말린가.
이번에 그물에서 나온 거예요?
예, 예.
갑오징어? 오, 야, 이거 진짜 한 몇, 밧줄이 다 내려가 버렸네. 어? 아, 저쪽으로 가나? 오메, 이번에는 엄청 가져오셨네? 어?
마지막, 마지막.
마지막? 와, 또 뭐 멸치. 어? 와.
이놈 했다 먹읍시다.
와, 이게 병어가 한 마리 들어와 있네. 와, 멸치 봐라, 이거. 아. 아이고, 그거 저기 회 떠 먹읍시다.
아, 오늘 이거 서비스입니다.
<laughs> 서비스.
자, 우리 연출자님, 자, 이런 산, 병어, 산 병어. 자, 이런.
차 옵니다, 차.